사랑이라는 말의 향기. 산사의 시간은 무서울 정도로 빨리 흐르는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해가 뜨는 것을 본 것 같은데 잠시 후 해가 저무는 것을 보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탄식의 소리가 나옵니다. 여기 선원의 입구 위에 큰 소나무 몇 그루가 서 있는데 그중 두 나무가 한 나무는 팔을 벌려 껴안고 한 나무는 품에 안겨있는 나무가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아름답게 느껴지고 보기 좋아 자주 보며 미소를 지어봅니다. 여러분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신의 주위에 사랑한다는 말을 얼마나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랑이라는 단어는 말로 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나 모두 가슴 벅차고 기분 좋아지는 말인 것 같습니다. 평소에 사랑이란 단어를 말로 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해주면 자신이 평소에 쓰지 않는 말이기 때문에 들을 때는 기분은 좋지만 자신이 사랑한다는 말을 하려고 하면 어색하고 쑥스러움을 타게 됩니다. 그런 사람도 마음을 열고 한 번, 두 번 사랑이라는 단어를 말로 하다 보면 자신의 성격이 바뀌게 되고 몸의 에너지장이 밝게 변하게 됩니다. 사랑이라는 말은 가슴으로 주고받을 때 가장 아름다운 에너지 교류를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힘들어 지쳐 있거나 마음이 울적할 때도 자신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해보세요. 그러면 가슴이 뭉클해지고 가슴이 좋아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말의 기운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치유의 에너지입니다. 사랑이라는 말의 기운은 전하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이나 아름다운 에너지가 마음과 마음으로 통할 수 있어 모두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사랑이라는 말의 에너지를 계속 쓰다 보면 그 에너지는 점점 더 커져서 자신의 주위를 아름답게 물들이고 온 세상을 사랑의 향기로 물들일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말의 에너지는 쓰는 만큼 커진답니다.